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예쌤 TV예요.
예쌤TV.
오늘 주제는 지방선거입니다.
네.
네, 그 지방선거가 끝난 지 벌써 한 달이 지났습니다.
그쵸.
네, 투표율이 굉장히 저조했죠?
아,
다들 그 투표 하셨나요?
네, 했죠. 예, 예.
당연히 해야죠. 네, 네.
오, 그래요?
예.
아, 그럼 그
이방. <laughs>
이번 지방선거는 그 여러분들이 다 아시다시피 그 민주당이 참패를 했습니다.
맞아요.
그리고 또 투표율이 굉장히 낮았어요.
네, 네.
네.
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네. 그렇죠.
음,
투표율이 역대 지방선거 역사상 두 번째로 낮았다고 합니다.
그래요. 특히 그 20, 30대가 투표율이 낮았다고 그래요.
네. 아, 20, 30대.
다 어디 갔을까요?
제 생각에는 제가 20, 30대에서는 특별히 기대하지 않는다.
음,
현 정치권에 기대하지 않는다라는 정서가 반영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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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제가 얼마 전까지 강원도에 살았는데, 아, 김진태가 도지사로 <laughs> 당선됐어요.
음,
아, 진짜. 근데 20대에서 50대까지는 김진태 도지사, 김진태 지금 도지사지만 그 김진태 씨를 안 뽑았어요.
음, 오,
음.
예. 근데 60, 70대 그 저기 노인분들, 노인 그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은 국민의힘 깃발, 그러니까 보수 깃발만 있으면 강원도에서 무조건 찍더라고요.
음, 음,
그러니까 아,
예. 저도 그 강원도지사 선거 결과 봤는데, 제가 좀 써왔거든요.
예, 예, 오, 음,
되게 신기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60, 70대에서만 이겼는데, 김진태 그 도지사가
음,
네.
전체 결과가 54.7%대
음, 음,
어,
45.9. 예, 거의 8, 9% 차로 이겼더라고요.
어,
예,
예.
그러네요.
예. 그럼 20대는 이광주 후보가 22%, 30대는 8.4%, 40대는 39.8%로 이겼고,
음, 음, 예,
와, 예,
50대도 이광주 후보가 11.7%로 이겼는데,
어,
네, 예,
60대에서 김진태 후보가 46.5% 차이로 이겼어요.
와,
그러니까 이게 크게 좌우한 건데,
예,
네, 네,
20대부터 50대 투표한 것보다 어르신들이 투표한 게 투표율이 워낙 높아서
예. 아, 그렇죠.
그렇죠.
당선에 딱 중요한 작용을 했더라고요.
야,
네,
그러니까 젊은 층이 투표할 수 있는 매력이 없었던 모양이죠.
그런 것 같습니다. 네.
예, 저는 이제 뭐 아까도 말씀하시긴 했는데 민주당에 대한 그 정치권에 대한 좀 실망이라고 생각이 들고요.
음, 맞습니다.
그리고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뭐 좋은 일도 많이 했는데 그 뭐 공공부문 비정규직 정규직화라든가 뭐 최저임금 뭐 10,000원이라든가 이런 공약들이 좀 잘 지켜지지 못했잖아요, 솔직히.
그렇죠.
그렇죠.
예, 예.
맞습니다.
예, 그런 좀 실망이 있지 않았나 생각됩니다. 예.
그렇죠. 그 검찰 개혁도 안 됐고요.
아, 그렇죠.
네, 네.
음,
그러니까 선거 패배 대한 책임도 이제 제가 보기에는 졌으면 뼈저리게 반성을 해야 되는데
음.
음,
책임도 서로 미루고 있지 않습니까?
그렇죠.
네.
민주당이 이러면 국민들의 실망이 더 커질 수도 있어요.
음, 음,
예.
저는 이미 실망이 많이 커져 있고
예.
음.
그다음에 민주당을 외면하고 있다. 더 나아가서는 정치 혐오도 지금 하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.
예.
네, 네.
자, 각자 그 지내고 계시는 그 동네 투표는 어땠나요?
네, 먼저 제가 이제 충북 청주에 사는데
네. 네.
네.
네, 충북 도지사하고 청주시장은 네, 국민의힘이 당선이 됐어요.
네.
그리고 이제 충북 도의회를 보면은 국민의힘이 이제 28, 민주당이 7 이렇게 했는데, 그러니까 국민의힘이 압도적으로 이겼죠.
네. 음. 아이고. 네.
근데 청주시 시의회는 네, 국민의힘하고 민주당이 동수를 이뤘습니다.
네. 네. 와, 기가 막히네요.
아, 제 경기도로 작년에 이사했는데 경기도는요.
네.
그러니까 민주당, 그러니까 경기도지사는 민주당이 되고요.
음. 네.
음,
용인시장은 국민의힘.
음.
그리고 도의회 아까 그 의석수
네.
네, 네, 네.
비교하셨는데 도의회는 78석으로 경기도의회가 똑같아요.
네. 음.
예, 동석이에요.
음.
그러니까 예, 민주당하고 국민의힘이 78석으로 동률이고요.
민주당하고 국민의힘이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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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네.
시의회는 민주당 17, 국민의힘은 15. 용인시는 그렇습니다.
아, 용인시장은 국민의힘이고
음.
네.
시의회는 민주당이 좀 더 많네요.
예, 두 명이 더 많아요.
아,
어,
예.
신기하네요.
<laughs>
저는 그 서울 사니까 그
네.
네,
서울시장 같은 경우는 국힘이 됐죠.
음.
네, 네, 네.
네, 오세훈 시장이 됐고 그 송파 구청장 같은 경우는 저는 송파 구청에 살면서 여기는 그분이 되게 구청장 역할을 되게 잘했거든요.
음. 네, 네.
근데 안 되리라고는 생각을 못했어요.
아, 기존의 분이 잘했다고요?
근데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그 기존구청장이 뭐 무슨 당이었어요?
민주당이요.
아, 그래요?
네, 그런데 그 새로운 인물이 나타나서 국힘당이 됐습니다.
어, 음,
어,
아, 예, 예. 서울시의회 같은 경우도 국힘당이 뭐 76석, 민주당이 뭐
네. 네.
음.
36석 이 정도로 됐네요. 뭐 그 외에는 뭐 말할 것도 없고요. 뭐.
그리고 그 송파구 특이한 게, 네, 무투표 당선이 많더라고요.
예. 예. 맞아요.
맞아요.
우리 동네 저 마천동 살거든요.
네, 네, 네.
아니,
아, 구의원들이 투표 안 했습니다.
아니, 몇 군데나 무투표 당선됐어요?
여섯 군데.
예.
여섯 군데요?
예.
송파구에서만 여섯 군데.
야.
아, 그러면 투표를 안 하고 그냥 단일 후보였다는 거예요?
네,
그러니까 둘이 두 군데
네.
어, 어. 예.
국힘당하고 그 민주당하고 둘이 나눠 가진 거죠.
아, 경쟁자가 없이 그냥 무투표로?
예. 그렇죠.
음,
그렇죠.
오, 네.
되게 허무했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 그 진보 정당의 재편이 그 눈에 띄는데요.
네,
네, 네.
음, 네,
한번 말씀해 보시죠.
네, 그 국회의원 수로는 제3당인 그 정의당이 지방의회 의석수가 줄었고요.
네. 네. 음.
그리고 대신에 진보당의 지방의회 의석이 늘어났습니다.
음.
네,
오.
그러니까 그 명수로 따지면요.
네.
진보당이 지방의회에서 21명이 당선이 됐어요.
음, 음. 음.
정의당은 8명밖에 당선이 안 됐어요.
네.
음.
저는 그러니까 주민들 속에서 생생하게 네, 직접 정치 이런 것들을 진보당이 어쨌든 잘 했기 때문에 좀 성과를 좀 보기 시작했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.
음. 네. 네. 네.
낡은 우리 정치를 이제 바꿔낼 수 있는 뭔가 씨앗이 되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.
네.
맞습니다. 그럼 혹시 그 이번 선거에서 당선자든 낙선자든 그 눈에 띄는 사람이 있으면 한번 말씀해 보시죠.
네.
그 충북에서
있었나요?
네.
진보당 후보가 이제 한 분이 당선이 됐거든요.
아, 그래요?
네.
예, 당선이 됐는데 이분이 이제 그 동네에서 이장도
네.
아, 아.
하시고 또 어머니 학교라는 걸 또 운영하셨어요.
아, 어머니 학교요?
오.
네네. 보통 이제 그 연세가 많으신 분들은 그 학교를 잘 못 다니신 분들이 있잖아요.
어머니 학교가 뭐지? 네네. 네네.
예, 그래서 한글을 잘 모르는 분들이
그렇죠, 그렇죠. 음.
아,
계신데 이분이 이제 그 지역에서 한글 학교를 세우신 거예요.
음,
근데 한글 학교라고 하면은 어르신들이 이제 글 못 배워가지고 이제 하는 것처럼 약간 사람들이
오.
음,
좀 이상하게 보지 않을까 생각해서
네.
네.
그 이름을 한글 학교라고 안 하고 어머니 학교라고 한 겁니다.
음.
그래, 옛날엔 문해학교라 그랬어요, 그거를.
오. 야. 아,
예.
네네네네. 하여튼
센스가 있으시네.
예.
그래서 저 어르신들한테 이제 창피를 안 주려고 네, 그런 배려로 그런 어머니 학교를 만들어서 한글을 가르쳤다고 합니다.
음. 음.
야, 굉장히 실천적인 분 같네요.
그러니까 이번 선거가 민주당 참패 그리고 국민의힘 완승이라는 결과가 나는데요.
네네네.
어차피 두 당 다 보수지 않습니까?
음. 네, 맞아요.
그렇죠.
맞아요.
그래서 그 이번 선거 계기로 해서 우리 진보가 좀 더 활성화될 수 있고 또 확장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네네.
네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안녕!